너무 고맙다는 이야기고, 또 우리 그 부산에서 우리 총재님께서 정말 정말 고생했습니다. 이 3.1 동지회 처음 이래 맡아가지고 내가 서울 올라가는 안날 3일절 1일날 안날 가서 올라갈 때 명함만 찍어드렸어요. 그 어떻게 하는 것도 전혀 이야기도 안 하고 했는데 정말 시민회관에 한복을 입고 갔습니다. 가니까 이제 시장님도 놀래고, 서봉수 어디 갔노? 이렇게 하니까 서울 갔다는 그 이야기고, 그래 그날 서병수 우리 시장님하고 잘 아시니까 손잡고 다니면서 타종도 이렇게 같이 하고 또는 식사도 같이 하면서 그날 부산 행사는 용두산공원에서 한 2,000명 모아가지고 저 광복동까지 만세 재현을 참 잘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우리 계신 분들이 있었기에 이렇게 정말 행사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그날 참석한 분들이 다 계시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박수 한번 더 주십시오. 그다음에 서울 행사는 130개 단체가 대표를 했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이제 서울에서 잘 안 하고 부산에서 계속 한 2,000명씩 모아 했는데, 이번에는 그 전에 권영해 우리 대장이 이제 우리 국방장관님 그분이 두 번이나 내려왔어요. 같이 하자고. 그래 같이 하려니까 태극기 쪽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손을 들어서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장군님, 이 태극기만 하면 안 돼요. 나는 3.1 동지회 회장이고 3.1 만세 부르는 날인데 무슨 태극기만 자꾸 이야기하느냐고 한 6가지를 만들어 왔더라고요. 권영해 대장님이. 아, 이건 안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내가 130개 이 단체는 전부 송명희 선생 우리 33인 후예들입니다. 그분들이 다 모인 게 130개 단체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을 이끌고 그 서울 파고다 공원도 마찬가지고 광화문도 우리 3.1 동지회 하면 허가가 안 나요 또. 그래서 우리가 바로 세종대학 앞에 볼 허가를 다 냈습니다. 내고 나니까 촛불하고 태극기하고 양쪽에 썼지, 이제. 양쪽에 그 싸움을 막인 겁니다. 우리가 그날은. 대한민국 사람이 그날 다 왔더라고요. 북한으로. 엄청 왔어요. 근데 경찰청에서도 제일 겁을 낸 게 무슨 트러블 있을까 봐 겁을 했는데, 우리가 복판에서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딱 일을 보니까 그걸 참 행사를 너무 잘했다고 경찰들도 좋은 이야기하고 또 서울시에서도 3.1 동지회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불상사 없이 잘했다는 칭찬 한번 들었습니다. 듣고 올해는 이제 98주년이거든요. 98주년인데 내년부터는 이제 그거 없으니까 대대적으로 전국적으로 다 할 겁니다. 3.1 만세를. 그렇게 해서 우리 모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 나갈 그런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계획을 하고 또 우리는 그 동안에 고생을 많이 했지만은 우리 총장님 돌아가지고 신문사도 설립했고 인터넷 방송 또는 도네이션 주식회사까지 지금 활발하게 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